안녕하세요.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예, 저희들 오늘은 자기 잘못을 잘 못 보는 것에 대해서 이제 같이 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보면은 자기 잘못을 잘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인정을 잘 안 하는 사람들. 그래서 모든 것들에 있어서 남 탓을 하거나 다른 사람 핑계를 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것에 대해서 처음에는 자기가 인지를 못하다가 나중 돼서는 자기가 잘 굴복이 안 되고 인정이 안 되는 것으로 인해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유형의 모든 사람들이 이 영상을 통해서 좀 위로를, 좀 이렇게 깨닫게 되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잘못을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아가 강하고, 나는 옳고, 나는 할 수 있고, 나는 틀리지 않았고, 모든 건 세상 탓이고 다른 사람 탓이라는 그런 기본적인 신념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문제를 만나고 사람을 만나고 상황들을 만났을 때, 나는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분명히 약함이 있고 학대를 하거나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부족함이 있거나 성격적 결함들이 있는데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생각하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아예 그냥 뇌리에 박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절대로 잘못을 잘 인정하지 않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상황에 핑계를 엄청나게 댑니다. 근데 그게 살려고 핑계, 자기는 잘못한 거 아는데 핑계 대는 게 아니라 정말 그렇게 자기가 틀림이 없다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핑계를 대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자기 잘못에 대해 잘 보지 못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자기 성찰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늘 좋아요. 늘 잘해요. 자기만 잘났어요. 그런데 사실 제3자 입장에서 보면 그 사람의 분명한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그 연약함이 있는데 그 인정하지 않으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게 어디서 가장 많이 피해를 주느냐면 자녀를 양육할 때 피해를 많이 줍니다. 또 배우자와의 관계에서의 피해를 많이 주게 됩니다. 또 조직 안에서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자녀들은 부모가 분명히 잘못하고 연약함이 있는데 그냥 자기의 잘못된 가치관들을 막 이렇게 내리꽂으니까 자녀들은 굉장히 괴로워하고 학대의 수준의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자녀들은 이유가 있고 합당해서 이제 그 학원을 이렇게 빠진 건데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 잘못을 보지 못하는 부모 입장에서는 이제 이제 그런 사람이 막 이제 뭐라고 한 거죠. 이제 막 이제 공격을 하고 막 쌍욕을 하고 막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자녀가 부모로서 그런 욕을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또는 배우자가 너 그런 걸 좀 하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그러면 너희들이 나를 힘들게 해서 이렇게 하던 거다. 너희들이 잘하면 내가 괜찮지 않을 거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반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자녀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 배우자도 마찬가지예요. 당신 때문에 이렇게 됐다. 당신에게 잘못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또 본인이 이제 잘못해서 문제 일으킨 경우, 예를 들어 이제 집을 살 때 재정 유용을 잘못해가지고 이제 손해를 많이 봤다. 이렇게 하면 분명히 본인에게 잘못이 있는데, 아, 당신이 나에게 스트레스를 줘서 내가 이렇게 된 거다라고 하면서 막 이렇게 이제 자기 변명들을 계속해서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럼 배우자도 얼마나 괴롭겠어요. 이런 사람들 직장이나 어떤 공동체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거기서도 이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자기가 잘못해놓고 또 자기에게 잘못이 있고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장 탓을 하고 동료 탓을 하고 이제 핑계거리를 대기 시작하면 굉장히 이제 어렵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폭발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뭐냐면 본인이 잘못하고 본인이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늘 좋아요. 늘 해피하고 너무 좋고 최고의 상태고 이렇게만 살았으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을 들을 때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이렇게 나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자기 잘못을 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완벽하지 않잖아요. 연약함이 있잖아요. 자기가 인정이 되지 않고 또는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뿐이지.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것을 인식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잘못을 잘 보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깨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기 잘못들을 이렇게 쭉 쓰고 결과들을 이렇게 쓰면서 쭉 이렇게 같이 과정들을 이렇게 밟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내가 이렇게 배려가 없다라는 것을 딱 이렇게 깨닫게 되는 순간들을 맞는 사람들 좀 봤습니다. 또 이것으로 인해서 괴로워하면서 내가 좀 자기 잘못을 인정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했는데 잘 되지가 않아서 괴로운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좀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을 좀 위로가 되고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 부분이 정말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자기 잘못을 굉장히 잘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자존감이 낮거나 이제 그 예민한 사람들이 자기 잘못을 잘 보는데 이런 사람들보다 자기 잘못을 잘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 회복하기 어렵다고 사실 교본 같은 데서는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도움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모임이에요. 모임 생활에서 이제 자기 이야기를 나누고 다른 사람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자기의 잘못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또 후원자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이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이 이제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함께 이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저희들 그 설명, 유튜브 설명 부분에 보면 홈페이지 있는데 그 모임의 생활과 회복하는 사람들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회복의 방법이라는 책을 저희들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조만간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이 나오면 함께 이제 회복하는데 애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회복하고자 모든 애쓰시는 분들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